니들 이거알아?
푸르마, 푸르마, 내가 진짜로 무서운 괴담 알려줄까?
우와, 푸딩 오빠도 알고 있는 괴담이 있어?
당연하지. 내가 뭐 듣기만 하는 줄 알아? 나도 아는 거 있다고.
뭔데 뭔데 나도 알려줘.
마인크래프트의 최고의 괴담, 히로빈. 어때? 궁금하지?
오빠, 그거 얼마 전에 뚱구리 언니가 해줬어.
뭐? 이거 벌써 해줬다고? 아이, 나는 방금 들었는데.
히로빈이 있는지 없는지 웃둥이들이 다 말해줬다고.
아이, 나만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웃둥이들은 다 알고 있겠네.
응. 아, 혹시 웃둥이들 중에 히로빈 편 못 본 웃둥이들 있으면 지금 바로 보고 오세요.
푸르마, 너 그럼 마크괴담 또 아는 거 있어?
없는데.
푸른푸딩, 니들 또 마크괴담 듣고 싶니?
응, 둥그라, 너 또 알고 있는 마크괴담 있어?
당연하지. 내가 니들이랑 웃둥이를 위해서 이거 알아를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는데.
우와, 역시 둥그리 넌 최고야.
언니, 얼른 해줘요. 아, 마크괴담 또 듣고 싶단 말이에요.
알겠어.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제일 무서운 괴담 베스트 쓰리를 준비해봤어.
어? 세 개씩이나? 벌써 기대된다.
첫 번째 괴담은 뭐예요?
니들 이거알아? 마인크래프트 주민들에 대한 괴담.
주민? 주민이면 마을을 만들고 일하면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몹이잖아.
그런데 그런 주민들한테도 괴담이 있어요?
마인크래프트에서 플레이어들은 주민이랑 거래를 하면서 음식도 나눠 먹고 물건도 주고받고 아이템도 얻고 하잖아. 하지만 주민이 플레이어를 엄청 싫어한다는 괴담이 있어.
주민이 플레이어를 싫어한다고?
주민이 퇴비통을 만나면 농부라는 직업이 되는데 농부는 엄청 수상한 거래를 하는 몹이지.
농부가 수상한 거래를 한다고요?
농부가 전문가가 되면 아주 특별한 아이템을 판매해. 바로 수상한 스튜.
어, 맞아, 맞아. 나도 본 적 있는 것 같아.
이 수상한 스튜는 먹기 전까지 어떤 효과를 낼지 전혀 몰라. 마치 랜덤 박스 같은 거지.
근데 야간 투시도 하고 점프 강화도 하고 엄청 좋은 효과가 많던데요?
좋은 효과를 주는 스튜도 있지만 나약함, 실명, 독 같은 해로운 효과를 주기도 한다는 거지.
진짜? 아, 돈 주고 샀는데 그렇게 안 좋은 걸 주기도 한단 말이야?
음, 근데 더 놀라운 건 독 스튜를 파는 농부는 계속 독 스튜만 판대.
그럼 한번 독스튜를 파는 농부를 만나면 다신 안 사야겠네요.
맞아. 이 독스튜를 파는 농부는 마을의 영웅이든 자신을 좀비에서 치료해준 구원자든 상관없이 독을 타서 준다고 해.
자기를 구해줬는데도 독으로 돌려준다니 진짜 무시무시하네.
또 다른 주민 중에 지도 제작자라는 주민이 있어.
맞아요. 저번에 저도 만난 적 있는데 지도랑 나침반 같은 거 팔잖아요.
하지만 호감도가 오르면 특이한 걸 주기도 해. 바로 탐험가 지도.
탐험가 지도? 지도 제작자면 팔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하지만 이 탐험가 지도는 아주 무시무시하다고.
뭐가요?
탐험가 지도에는 바다 탐험 지도, 삼림 탐험 지도 두 종류가 있어. 그리고 이 지도에는 특정 구조물이 표시되어 있대.
특정 구조물? 그게 뭔데?
바다 탐험 지도에는 바다 유적의 위치, 삼림 탐험 지도에는 삼림 대저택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대.
우와, 보물섬 지도처럼 표시되어 있는 건가? 어, 그럼 나도 저 지도 보고 보물 엄청 많이 캐고 싶다.
보물 캐서 뭐하게?
그 보물 팔아서 치킨 먹어야지.
멧돼지 또 먹을 걸로 빠지네.
푸름이 말대로 보물이 적혀있는 지도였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바다 유적과 삼림 대저택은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사나운 가디언과 주민의 적인 우민의 기지가 표시되어 있다고.
아! 그곳을 가지 말라고 표시해준 거 아닐까?
그러면 정말 좋겠지만 지도에 표시된 건 아이콘이고 그곳이 어떤 곳인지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는 표시되어 있지 않아.
그렇다면 모르는 사람들이 거길 찾아가서
죽어서 못 나올 수도 있다는 거네.
맞아. 그래서 지도 제작자가 탐험가 지도라는 이름으로 유인해서 위험한 몬스터들이 있는 곳으로 플레이어를 보내 처단한다는 괴담이지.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서워.
맞아. 모르고 갔는데 무서운 괴물들이 있다고 생각해봐.
아! 이렇게 주민들이 플레이어를 싫어한다는 괴담이 있어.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괴담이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
근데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 주민들이 플레이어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
맞아. 주민괴담 너무 무섭다.
이제 마크괴담 베스트 투 들려줄게. 니들 이거알아? 색깔 스티브.
색깔 스티브?
그린 스티브랑 레드 스티브.
처음 들어봐.
어떤 플레이어가 게임을 하는데 I'm coming, 즉 가는 중이라는 그린 스티브의 채팅이 올라왔어.
멀티플레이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몇 번이고 확인했는데 싱글이었대. 너무 놀라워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Hello brother, 안녕 형제여 라는 채팅과 함께 그린 스티브가 집에 있었대.
어, 무서워. 그린 스티브가 집에 있었다니. 어.
그린 스티브를 봤다는 사람들은 엄청 많았어. 개발자들이 만들다 말았다는 괴담과 해커들이 해킹으로 만든 몹이라는 괴담, 다양한 괴담들이 있었지.
해킹으로 만든 거였으면 좋겠다.
맞아. 갑자기 생겼다고 하면 무섭잖아.
근데 레드 스티브는 더 무서워.
더 무섭다고?
푸딩 오빠, 무서워서 귀 막은 거야? <laughs> 쫄보래요, 쫄보래요.
<clears throat> 뭐, 뭐가 무섭다고 그래? 귀, 귀 간지러워서 그런 거였어.
레드 스티브는 redstone을 가지고 노는 사람이나 redstone으로 무언가를 제작하는 사람들에게 주로 발견된대.
어, 나도 redstone 블록으로 길 만들고 했었는데.
레드 스티브가 우리 집으로 찾아오는 거 아니야? 아!
잘 들어봐. 레드 스티브가 등장하기 전에 티엔티가 마구 터지고 redstone 길이 발견된대. 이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 이상한 곳에 갇힌다는 거야.
갇히면 어떻게 되는데?
갇힌 후로는 머리 위로 용암이 흘러내려서 어이없이 죽게 된대.
어, 어, 생각만 해도 어, 너무 뜨거워.
그래서 redstone 길이 피를 흘리며 지나간 길이라는 괴담이 있어.
근데 듣고 보니까 redstone 길이 빨개서 무섭긴 하다.
그니까 나는 redstone 이제 만지지도 않을 거야.
너무 무서워하지 마. 괴담은 괴담으로만 들어줘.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 니들 이거알아? 십일 디스크의 비밀.
십일 디스크?
니들 마인크래프트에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아이템 있는 거 알지?
응, 주크박스랑 음반이잖아.
맞아. 그 음반 중에 기괴한 음반이 바로 십일 디스크야.
어, 나 그거 알아. 다른 음반이랑은 다르게 깨져 있는 음반이잖아.
다른 음반들은 잔잔하고 평화롭게 들리는데 십일 디스크만 무언가 녹음된 이상한 소리로 들린다는 거야. 한번 들어봐.
이게 음반이라고요? 어, 누가 잘못 녹음한 것 같은데.
어, 맞아. 뭔가 쫓기는 듯한 그런 소리 같아.
더 무서운 건 십일 디스크가 십일이랑 엄청난 관계가 있다는 거지. 이 음반의 길이는 정확히 일 분 십일 초, 그리고 열한 번째로 나온 음반이라는 거지.
어, 전부 다 십일이잖아.
더 놀라운 건 주크박스에 십일 디스크를 넣고 전류를 흐르게 하면 십일 블록까지 전류가 흐른대. 또 이 십일 디스크를 웨이브 변형해서 보면 히로빈의 얼굴이 보인대.
무서운 히로빈 얼굴이 보인다고? 어,
근데 왜 하필 십일일까?
예전 구일일 테러가 일어났을 때 쌍둥이 빌딩의 모양은 정확히 십일 모양이었고 층수는 백십 층, 그리고 날짜는 구월 십일일. 이 날짜를 모두 더하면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십일.
모든 게 다 십일이랑 관련이 있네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십일이 불길한 숫자로 여겨진대.
어, 진짜 무서운 숫자 같아.
그래서 아직도 십일 디스크 괴담은 마크에서 손꼽히는 무서운 괴담이지. 자, 오늘 내가 준비한 괴담은 여기까지야. 니들은 마크 괴담에서 뭐가 제일 무서웠니?
나는 착한 줄 알았던 주민들이 나를 싫어한다는 괴담.
나는 십일 디스크 괴담. 아, 모든 게 다 십일이랑 연결돼서 너무 무서웠어.
웃둥이들, 오늘도 재밌게 봤나요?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친구한테 공유까지 해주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니들 이거 알아?